지금 이 댓글창에서 요거 얘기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이 서건창 선수의 체크 스윙 요거에 대해서 좀 여쭤보시는 분들이 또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쉽게도 영상을 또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이게 또 이제 유튜브로 동시 송출하다 보니까 네, 지난해에는 저희가 이제 네이버에만 송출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영상 이 반응 라이브 때는 이제 영상을 보여드릴 수가 있었는데 저희가 올 시즌부터는 유튜브랑 이제 동시 송출을 하면서 영상을 좀 보여드릴 수가 없게 됐어요.
왜? 아, 또 안 돼? 그게? 가능한 거고. 아.
그건 이제 죄송합니다만 어저께 아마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음.
이 서건창 선수가 나가다가 딱 멈췄는데 요거를 또 스윙 판정을 한 거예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팬 여러분들께서는 화가 나실 수밖에 없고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지금 댓글을 통해서 좀 물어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어떻게 보세요?
저 어저께 스탄백 그 준비하면서 이제 봤죠. 당연히 봤는데 100% 오심. 100% 오심. 그리고 요 찰나에 여기서 서건창 왼손이니까 여기서 요 끝이 요렇게 되면 스윙이지.
네, 돌면 스윙이죠, 그죠?
그치. 요 정도면 스윙인데 요 정도에서 대부분 좀 많아.
그쵸.
까리까리한 거. 그러니까 심판도 어려워. 근데 어제는 한 요 정도야. 어제는 봐줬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진짜 이 영상을 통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돌았다고 볼 수 없는 그런 스윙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 스윙 판정을 받다 보니까 서건창 선수도 정말 아쉬워하는 모습이 좀 있었고, 거기다가 그 앞에 이제 이 전준우 선수 때도 또 오심이 좀 비슷하게 나왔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상 판정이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 보상 판정에 대한 이야기 또 현역 시절에도 위원님께서 또 많이 이 얘기를 해주셨지만 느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일단 서건창 선수 얘기부터 마무리를 우리가 좀 해봅시다.
그렇죠. 네네.
자, 서건창 선수가 딱 나왔을 때 자기가 안 돌았다고 느꼈기 때문에 바로 막 스윙하지 않았다.
그렇죠. 네.
근데 보면은 심판이 스윙 콜을 해요. 주심이.
그렇죠. 네.
근데 애매한 상황이고 하면은 선심한테 물어보면 된단 말이야.
물어보잖아요.
그 왜 주심한테, 그러니까 서건창도 그거야. 선심한테 좀 물어봐 달라. 근데 이미 주심 판정을 내려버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삼루심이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정도의 그 각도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더 좀 아쉽지 않았나.
그렇죠.
그래서 어제의 그 판정은 명백한 오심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명백한 오심입니다.
아니, 며칠 전에도 오심 나와서 심판 2군 강등 징계 때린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오심, 그것도 롯데 경기 아니었던가 세라피모님께서 또 말씀을 해주셨고, 아, 물론 이제 뭐 뇸뇸님이 뭘 억울해 하냐, 전준우도 스윙 아니었는데 주고받은 거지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아, 물론 이제 이 뭐 하나 줬으니까 하나 여기도 받는다, 이게 사실 보상 판정이라는 게 경기 하시면서도 살짝 좀 느끼시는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한쪽 팀한테 약간 오심이 나왔을 때 상대편한테 뭐 그렇게 좀 해주고, 저는 그것보다는 예를 들어서 서건창 선수한테 오심이 나왔잖아.
네.
그럼 다음 타석이나 요럴 때 조금 그 비슷한 공이 왔을 때는 볼을 주는 경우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선수로서 개인으로 많이 느꼈지. 내가 타석 들어갔는데 첫 타석 때 아, 높은 볼인데 스트라이크 줬어.
네.
근데 결국은 범타로 물러났어. 그럼 다음 타석 딱 들어갔을 때 아, 형님, 형님 때문에 이제 스트라이크 그거 돼가지고 첫 타석 완전 까먹었잖아.
아니었잖아요. <laughs> 네.
그랬더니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이렇게 해.
예.
그럼 거기까지 딱 좋단 말이야. 그때 이제 약간 바깥쪽 들어온 것 같은데 나 볼 판정할 때 그럴 때 가끔씩 있지. 그거는 내가 볼 때는 사람인지라 자기도 실수를 했으니까 그런 거는 충분히 경기 도중에도 최근에도 그런 경기들 나와요.
아. 그렇죠.
왜냐면 우리 사람이 하는 건데 당연히 미안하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근데 저쪽 팀한테 상대 팀한테 어떠한 판정에 그 좀 뭐 판정에 어떠한 그런 부분이 가해졌다면 반대쪽 팀한테도 한번 해줘야겠다.
그렇죠.
그거는 아닌 것 같아. 그런 생각까지는 해본 적은 없어.
아, 그쵸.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아, 전 타석에서 이 선수가 좀 손해를 봤다. 그때 다음 타석에서 조금 이제 이득을 보는 판정이 나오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저쪽에 잘못 판정했다고 여기에도 잘못 한번 판정해준다.
음.
이게 사실 보상 판정이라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건 말도 안 돼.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뭐 보상 판정이니까 서로 쌤쌤하고 넘어가죠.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은 뭐 이거는 오심 아니고 저거는 뭐 오심이고 뭐 이런 거는 사실 없지 않습니까?
음.
앞에 오심을 했으면 뒤에 게 오심이 아닌 게 되는 거는 아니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보상 판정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내가 보상 이건 보상 판정이라는 말을 쓸 만한 그런 상황은 내가 볼 땐 딱 하나야. 제가 설명드린 그 선수에 대한 볼 판정, 스트라이크냐 볼이냐에 대한 다음 그거 정도지.
그렇죠, 그렇죠. 네.
어떻게 경기에 무슨 이렇게 영향을 끼칠 정도로 한 팀에 한 번씩의 그런 뭐 판정을 뭐 내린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안 되는 거고.
아, 맞습니다. 보상 판정하는 것 자체가 이제 오심을 인정하는 거죠. 나비포 꼬필님께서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 그리고 김지은님께서 이런 의견도 또 내주셨어요.
음.
2군 선수들은 대체 무슨 죄인지 오심하고 시끄러우면 2군에 내리는 관행도 좀 없어져야 할 것 같아요. 이제 또 시끄러워지면 2군 내려갔다가 잠잠해지면 올라오겠죠.
이,
그러니까 징계, 이 심판진들한테 징계 준다고 오심한 심판진들 2군으로 강등 조치하잖아요.
음, 음, 음,
이거를 이제 징계라고 이제 주는데, 아니 그러면은 2군 선수들은 뭐 오심 내린 이 심판들 내려와가지고 2군에서 뭐 어떻게 하는지는 뭐 신경도 안 쓴다, 약간 이런 느낌 아닙니까, 위원님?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뭐 룰이 그런 걸 어떻게 해. 거기 나와 있는 게 어떠한 그 징계 사유에 들어가 있는 내용 중에 하나거든. 몇 경기 출장 정지부터 벌금부터 그거는 뭐 심판진뿐만이 아니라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모든 야구에 몸담고 있는 뭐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룰이기 때문에 그거를 심판들이 바꾸거나 뭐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보여주기식의 그거는 많지.
2군 강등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도 뭐 말씀하시기를 과연 2군 내려갔을 때 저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건데 그거 말고 특별 뭐 다른 게 없어.
그렇죠. 네.
다른 게.
아, 줄 수 있는 징계가. 아, 그러니까 지금 이런 얘기도 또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요것도 어느 정도 좀 이해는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심판 없이 할 수는 없지 않느냐, 뭐 심판 뭐 자를 수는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 참 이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심판들 감봉, 징계 뭐 요렇게 내리는 경우도 물론 있기는 하지만 2군 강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심판들 입장에서는 좀, 그리고 이제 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징계라고 생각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다.
지금 그래도 심판진들이 많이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는데 뭐 결과는 맨날 오심하고 뭐 그러기는 하지만 고과 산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뭐 연봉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심판 합의 판정도 있고 아니면 그 우리 저 뭐냐 비디오 저거 하잖아요.
아하. 네.
그때 이제 만약에 번복이 되면은 확 내려가.
아, 그래요?
고과 점수가. 심판이 아웃했는데 비디오 판독을 했어. 근데 세이브로 이게 번복이 됐어. 그게 되게 커. 그리고 경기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아, 네네네. 시간이요?
주심에 대한 이게 경기 시간이 너무 늘어져. 이거는 심판이 경기 운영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른 것도 있어.
아, 이게 이 경기 진행이 조금 지연됐다. 심판의 뭐 보상 판정 때문에 좀 경기가 지연됐다. 이런 것도 이제 고과에 들어가는군요.
뭐 판정도 그렇고 빨리빨리 좀 그 할 수 있게끔 자꾸 이게 끌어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경기가 계속 이렇게 루즈해지고 뭐 이렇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감점도 또 있어.
네.
근데 그 감점이 뭐 몇 점이 됐을 때 연봉이 내려가고 아니면 몇 점이 됐을 때 1군에서 2군으로 이렇게 뭐 내려가고 뭐 이런 것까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여튼 좋지 못한 그런 페널티가 있는 거는 확실하더라고요 지금.
아하, 그렇습니다.
그래서 합의 그 비디오 판독 이거 되게 심판들 신경 많이 써.
네. 하긴 이 비디오 판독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 오심이었다는 게 이 눈에 딱 확인이 되고 그 결과가 뒤집어지는 거니까 이거는 진짜 빼박이잖아요.
그치?
빼박 오심인 거니까 아마 이런 부분은 좀 반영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치? 우천으로 지나는 시간도 카운터 된 건가?
아, 그건 안 된, 아, 그거는 영향이 없죠.
그거는 아니죠.
네, 그거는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그거는
비가 오는데. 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아니고
네.
여튼 심판들이 그런 쪽에서 그 본인들도 이제 위기 의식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야. 왜냐면 이제 뭐 옛날에는 그냥 뭐 TV 카메라도 많지 않은 그런 시대인데 지금이야 어디서도 볼 수 있고.
그렇죠. 맞습니다. 아, 황태자님이 이런 게 리그 수준을 떨구는 플레이라고 봅니다. 심판은 돋보이지 않고 조용히 넘어가야 진정 잘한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참 항상 시끄럽네요. 돋보이고 요런 얘기 해주셨는데 참 심판들의 오심 문제는 이게 매년 사실 진짜 매 시즌 한 시즌이라도 조용하지 않게 넘어간 시즌이 없다 보니까 팬 여러분들께서도 계속 이렇게 좀 답답해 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거의 대한민국 KBO 리그 심판들은 거의 100%가 다 선수 출신이죠. 뭐 그게 아마추어든 프로든 선수 출신인데 제가 알기로는 NPB가 선수 출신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
아.
심판이.
아.
그래서 딱 중립이야. NPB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그 차이가 있죠.
아, 그러게.
항상 설명을 해요.
아, 어떤,
어떠한 이슈가 나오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뒤에 가서 마이크로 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뭐 이러면서 내가 아는 일본 용어가 이거밖에 없어.
아, <laughs> 뭘, 뭘. <laughs> 네.
그래서 일단 한 거야.
아, 그렇게 한다.
일본 사람처럼 했잖아.
네. 그렇게 한다. 네. <laughs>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가끔 그런 경우도 있기는 한데 그냥 이제 지나칠 때가 또 있지.
네, 네. 있다.
그런 차이가 좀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제 뭐 댓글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지금 뭐, 방송에서도 좀 그런 거 봐야 되지 않을까. 방송에서도 이제 심판들 뭐 오심 같은 거 있으면 좀, 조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요런 의견도 내주셨고, 근데 원활하게 진행 잘하고 판정 잘하는 심판에 대해서 상을 주는 것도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벌이 있으면 사실 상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이제 잘 본 심판 같은 경우, 와, 진짜 예전에 어떤 심판이었죠? 그 배병두 심판이었나? 그 스트라이크 존에 볼 스트라이크 요거 그 요즘에는 이제 그 사설 사이트에서도 이거 찍어서 보여준단 말이에요.
내 동기야.
봤더니 진짜 로봇 같아. 이 스트라이크 존 안에 여기에는 진짜 노란색 다 스트라이크밖에 없고 요거에는 다 바깥에 빨간 볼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잘 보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도 조금 조명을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